갈보리 섬기는 교회가 박효신 장로를 초청해 집회를 열었습니다. 강사 박효신 장로는 하나님의 성전, 잃어버린 도끼, 강청함을 위하여 나와 내 집은 독방예배, 사형선고라는 주제로 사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총 여섯 번의 집회를 인도했습니다. 박 장로는 자신이 전도해서 전도사역자로 세웠지만 다시 절도범으로 복역하게 된 대도 조세형에 대해 언급하면서 우리는 모두 고상한 죄인이고 안 들킨 죄인이고 신문에 안 난 죄인이라며 교도소 안에 있는 자들과 무엇이 다르겠냐, 죄인 아닌 척하고 살고 있는 우리들은 모두 착각 속에 살고 있다고 전제하고 간증을 이어갔습니다. 그는 죄수들이 깨지면서 흘리는 눈물을 보며 한 번만의 예배를 그토록 간절히 원하는 모습을 보고 예배의 은혜를 깨달았다고 간증했습니다. 또한 성경에 있는 대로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된다는 확신을 갖게 되어 끊임없이 소외된 영혼들을 위해 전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박효신 장로는 청송감호소 및 교도소에서 교도관으로 근무하며 사형수 등 강력범들에게 전도를 해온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대도 조세형을 전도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. 그는 서울구치소 경비교도 대대장 및 법무연수원 교정관을 역임했고 전국 교정연합 기독신우회장을 지냈으며 현재 신림동 명문교회 장로로 시무하고 있습니다. 저서로는 하나님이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가 있습니다.